일주일, 일주일 안에 정상화. 십이월 구일까지 납뱅을 하면 된다는 거지? 구일까지 내가 이 패턴을 하면 된다는 거죠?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딱 돼. 오케이, 오케이. 응, 안녕자산 아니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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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안녕자산 아니죠? 에. <laughs> 안녕자산, 아이고. 안녕자산 아니죠? 안녕자산이 아니라! 안전, 안전자산이, 안전자산이, 아! 안전자산이야! <laughs> 조용! 안전자산, 자산이요. <laughs> 조용히 해! 조, 조용히 해! 조, 조용히 하세요! 조용, 조용. 일단, 오케이. 구일까지, 구일까지 패턴 정상화하면 되는 거지? 오케이, 오케이.